태안군청에서 전국노래자랑 예심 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잠깐 조용. 애들.
그 다음에 저희 작가분이 나와서
오늘 접수를 보니까 한 200팀 정도 접수를 하셨대요.
설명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예선을 거쳐서 방송에 나오는 분은 14팀에서 15팀.
그래서 곧 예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떨어져요. <laughs> 떨어졌다고 절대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오늘 즐겁게 하세요. 자, 구경 오신 분. 다 구경이구나. 다 구경. <laughs> 이것도 재밌으니까. 그러면 분위기 띄우기 위해서 한 선착순 5분만 댄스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전국 노래자랑 이런 분위기예요. 자, 흥겹고 신바람 나야 됩니다. 즐겁게 하세요. 올라오시면 생각보다 떨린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만만하고 당당하게 합격이 됩니다. 너 재밌으면 땡도 뽑아요, 저희가. 땡을 맞아더라도 재밌으면 뽑으니까. 자, 20번가 올라오세요. 금퇴장 시간도 많이 걸리니까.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102번 안선입니다.
진도백이 진도백이 모진 비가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그대와 손잡고
여기 보고.
이 밤이 새도록 사랑의 노래를 부르자.
아야 뛰지 마라 배끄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왠지 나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
순등문은 안비 변함은 없는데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질 않네.
저기 재미도 있어야 되고 볼거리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남녀노소 저희 골고루 저희가 선발하려고 겹치는 또 캐릭터 겹치는 분들 중에서는 또 조금 더 그나마 나으신 분 이렇게 저희가 선발했습니다. 15팀.